일단은 주먹패. 주먹이 답이야! 오, 한번 볼까? 예! <laughs> 사백 딜 들어가는. 사백 데미지 에반데? 미쳤는데? 아, 사백 데미지 좋구만.
이상한데. 우리를 환영하듯 문이 저절로 열리잖아. 마치 죽음에서 부활한 나사로처럼 말이야.
정보가 맞는 것 같군. 오메가 그룹이 여기서 무엇을 했든지 간에 그게 우리가 확인한 다른 차원 침투를 일으켰어. 여긴 나치가 활동했던 장소인데 뭔가 기억나는 게 없나?
그 연구가 차원 연구로 확장됐다는 이야기를 듣긴 했지만 그게 전부야. 그냥 소문에 불과했지. 자세한 내용을 파악하려면 전원을 복구해야 돼.
전원을 복구합시다. 뭐야, 좀비 RPG-7 한 번에 안 죽어!
좀비 처리 완료.
아, 빗나간 건가? 야, 문 열어! 얘들아, 문 열어! 이거는 견착해도 조준해요. 누가 여기 문 좀 열어줘. 어?
보너스 포인트.
누가 좀 열어줘. 오케이. 어, 뭐야, 누구 기절했어.
에너지 안정 에너지 안정화가
나도 알피지 탄 그렇게 없네.
에너지 안정 백 퍼센트. 안정화 복구 완료. 포탈을 생성했습니다.
세상에, 저기 대체 뭐지? 박사, 지금 내가 생각한 게 맞나?
정말로 성공했군.
가자!
도저히 믿기지 않지만.
제대로 맞추면 원컷 나네. 나 총알 없어, 총알. 나는 총알이 필요해. 총알이 필요해.
최대탄이야.
나이스. 부품 한 개 남았어, 부품 한 개. 한 개만 먹으면 돼.
보너스 포인트.
이미 기계 만들었네. 아, 뭐야, 알피지는 두 발이네?
스트라이크 팀, 랩터원이 철수 대기 중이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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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수, 철수.
현장을 들이면 지금이 기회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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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기회, 기회, 나. 수락, 수락. 나이스.
랩터원이 그쪽으로 간다. 더 늦기 전에 빨리 철수해.
철수하고 싶어요, 아저씨. 나도 철수하고 싶다고, 이씨. 이 끔찍한 곳에 더 이상 있기 싫어요.
이거면 날려버릴 수 있겠는데. 그만 죽으라고.
아, 뭐야!
젠장 다쳤어.
다구리 겁나 심해.
랩터원 착륙 지점이다. 소련 놈들이 우리 위치를 알아. 빨리 이동한다. 스트라이크 팀, 착륙 지점에 적이 너무 많다. 철수할 수 없다.
저기 없어. 그냥 내려와. 네 목숨 걸고 내려와, 친구야. 야, 조종사, 네 목숨 걸고 내려와!
우리를 노리고 있어. 삼십 초 남았다.
아니야, 그러지 마! 비알님! 할 수 있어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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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저 밑에 있는 놈을 다 없애버려야 돼! 아, 씨!
좀 도와줘.
안 돼! 가지마! 가지마! 아, 이거 에바야.